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이번에는 보행식 청소장비, 바닥 청소장비입니다. 공장에 납품하기 전에 한번 작동도 해보고 어떤 제품인지 한번 소개도 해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이태리 라보사 프리 50B라는 모델입니다. 요 보행식 같은 경우는 요 모델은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옵니다. 보행식 할 때 자동 구동이 되는 모타가 달린 타입, 안 달린 타입. 이는 안 달린 타입이라서 50B, 또 달린 타입은 50BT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금액은 한 3, 40만원 정도 차이가 나지만은 또 여사님이라든지 장시간 또 운행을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밀고 당기면서 자동으로 굴러간다면 조금 더 편안하게 할 수 있겠지만, 요거는 공장이기 때문에 금액을 조금 싼 걸 찾으셔가지고 구동 모타가 안 달린 타입이기 때문에 한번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열쇠는 우리 차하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차처럼 꽂아서, 날씨가 추워서 키를 돌리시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배터리 잔량 표시가 들어오고 브러쉬 돌리는 버튼, 또 흡입 모타 하는 버튼이 두 가지로 있습니다. 브러쉬 버튼을 눌리시고 팬을 눌리시면 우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브러쉬 레버를 내려주시고 뒤에 스피드 레버를 내주시고, 물량 조절은 위로 하면은 적게 나오고 아래로 하면은 많이 나옵니다. 조금 중간 정도로 하고, 이 구동이 없는 타입이지만은 그렇게 뭐 밀고 당기는데 힘이 들이는 게 아닙니다. 한 손으로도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은 장단점이 있다라는 걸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청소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장 넓은 데는 이렇게 요즘은 청소 장비가 잘 나오기 때문에 예전처럼 뭐 밀대로 밀고 닦고 쓸고 하지 않고 한 번에 원스톱으로 물을 분사하면서 브러쉬로 솔질하면서 오물을 쭉 빨아당기는 그런 방식입니다. 오늘은 납품하는 공장은 기름때가 많은 현장이기 때문에 뒤에 보시다시피 흡입바, 여기 보시면은 고무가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옵니다. 우레탄 재질과 그냥 일반 고무 타입으로. 오늘은 공장에 기름 절삭유라든지 가공 그런 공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레탄 고무가 그런 기름 성분에 좀 더 강하고 내구성이 좋기 때문에 오늘은 우레탄 고무로 이렇게 장착이 돼서 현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 영선크린테크를 만나면 청소가 아주 쉬워지고 보행식 청소 장비뿐만 아니고 이렇게 보다시피 지금 겨울철인데도 고압세척기들이 지금 수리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보행시 청소 장비뿐만 아니라 탑승시 고압세척기, 진공청소기, 스팀 청소기, 뭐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청소하는데 어떤 장비라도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청소장비 영선크린테크를 만나면 청소가 아주 쉬워집니다. 감사합니다.